좀 글씨가 작아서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빚이 받침이 지읒입니다. 그러니까 뭐 밝다, 라이트가 아니라 이제 갚다, 빚을 지고 빚을 갚다 할 때 그 빚인데요. 오늘 사랑의 빚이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라는 이런 구절이 우리에게 참 익숙하죠. 그런데 왜 이 구절이 좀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시고 또 바울도 이 얘기를 하는지 좀 그 배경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당시에 특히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은 누군가를 정죄하고 심판하는, 판단하고 깎아내리고 넘어뜨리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면 이런데 당신을 왜 안 지켜? 너는 왜 안 지켜? 너 이거에 어긋났어 하면서 공격하고 율법이 칼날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찌르곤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종종 오늘날에도 우리는 이런 것들을 경험합니다. 내가 찌름을 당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찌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러실 때가 있죠. 종종 하나님은 참 저런 걸 왜 그냥 두시지? 왜 참으시지? 이런 <clears throat> 마음의 의분을 가지실 때가 혹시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뭐 사회적인 이슈를 보고도 그럴 수 있을 것이고, 뭐 때로는 그냥 우리 공동체 내에서도 누군가 이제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어떤 신앙의 행동을 보일 때 좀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사실 그렇죠. 이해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멀어져 있는 상황에 대해서 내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신앙적 가치에서 멀어져 있는 것을 보면 안타까움으로 분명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 잣대가 만약에 저는 저에게 내가 남을 판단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 잣대가 나에게 온다면 저는 하나님 앞에서 사실 살아남을 자신이 별로 없습니다. 내가 저런 걸 보고 화가 나고 저런 걸 보고 막 소위 말해서 열이 받고, 아, 하나님은 왜 도대체 이걸 그냥 두실까? 이런 잣대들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잣대들이 나에게 대진다면, 아, 나는 금방 가겠는데? 약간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의 어떤 신앙적 가치와 기준에 너무나도 엉망진창인 그들을 참고 계실 때 마찬가지로 나도 참고 계시는 겁니다. 율법의 완성은 심판과 정죄가 아니라 사랑이라고 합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라고 하면은 그냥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못할 수도 있는데, 율법의 완성은 심판과 정죄와 넘어뜨림과 찌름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 의도가 분명히 더 잘 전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분명히 마지막은 있습니다. 종말이 있죠. 하나님께서 이제 길이 길이 참으시다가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참으시고 계시고 나를, 특히 나를 많이 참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입니다.
바울이 쓴 로마서 그리고 오늘의 본문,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철저히 예수님의 말씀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는 율법교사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 번째 되는 큰 계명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다. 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바울이 있는 그대로 가져와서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율법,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 이 연관 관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로마서 13장에서 바울은 사랑을 빚이라는 개념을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빌려주고 갚고 이런 개념입니다. 바울이 이 빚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사랑을 설명할 때. 왜 빚으로 사랑을 설명하느냐? 여러분, 빚지면 갚아야 합니다. 그렇죠? 안 갚아도 되는 건 빚입니까? 그건 빚이 아니죠. 그냥 선물로 받았다거나 그런 거겠죠. 빚지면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갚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말도 많이 하죠. 예수님이 주신 사랑 갚을 수 있습니까? 사실? 못 갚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물어볼게요. 사람에게 받은 사랑은 다 갚을 수 있습니까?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 여러분 다 갚을 수 있겠어요? 못 갚습니다. 우리는 사실 예수님에게 받은 사랑도 다 못 갚고요. 사람에게 받은 사랑도 예수님에게도 부모님에게도 다 못 갚습니다. 그런 존재예요. 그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거냐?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또 다른 얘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만달란트 빚진 자 비유 얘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한 사람이 만달란트를 빚졌습니다. 만달란트라는 거는 능력도 안 되는 사람이 빌렸고 그것을 갚을 능력도 평생을 일해도 무슨 수를 써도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의 그 만달란트를 탕감을 받아요. 은혜를 입은 거죠. 한마디로 큰 빚을 지고 그것을 용서를 받은 겁니다. 빚은 사라졌지만, 그러니까 금액적인 빚은 사라졌지만 이 돈을 빌려준 임금이 생각하는 그 빚은 아직 끝나지 않은 거죠. 임금은 뭐라고 하냐면은, 나에게 네가 이걸 갚을 수 없지만 너는 왜 네가 100데나리온, 이거는 충분히 사람 사이에 오고 갈 수 있는, 그 사람도 빌려줄 수 있고 갚을 수 있는 그런 돈이에요. 너는 왜 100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그것을 용서해 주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뭐예요? 내가 너에게 준 은혜, 넌 나에게 이만큼 빚졌는데 너는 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갚으며 살아가지 않냐, 이런 겁니다. 마찬가지죠. 예수님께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부모님에게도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받았죠. 우리가 예수님께 결코 다 갚을 수 없고 부모님께도 결코 다 갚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며 살아가는 거냐? 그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갚으며 살아가는 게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인터뷰를 봤습니다. 이제 한국 전쟁에 참여했던 미국 군인이신데요. 할아버지가 되셨어요. 근데 그분이 다시 이제 한국에 오신 거죠. 그분 인터뷰에 이런 내용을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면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우리 당신께 빚졌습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당신들은 나에게 빚졌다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나는 자유를 받았다. 그때 당시에. 자유라는 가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나는 누군가의 희생으로 자유를 받았다. 나는 그에게 빚졌는데 그에게 갚지 않고 이 땅에 와서 내가 빚진 것을 이 땅에 전함으로써, 이 땅의 자유를 위해서 전함으로써 나는 그것을 갚았다. 당신들도 만약에 나에게 자유를 얻는 것에 대한 빚짐이 느껴진다면 아직 자유롭지 못한 누군가에게 그 자유를 전달하는데 갚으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 진짜 멋있더라고요. 정말 멋있었어요. 우리가 받은 사랑이 있습니다. 빚졌죠. 근데 그것을 그 존재에게 다 갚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받은 그것을 누군가 필요한 존재들에게 이렇게 갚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어떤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다른 측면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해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서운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명절이죠. 서운함이 막 폭발하고 <laughs> 아쉬움과 막 안타까움, 막 섭섭해도 말 못하고 뭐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죠. 1차적으로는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좀 잘 헤아리지 못하고 좀 잘 챙겨드리지 못함 때문이 있는데 서운한 마음 드시지 않도록 잘 해야 하겠죠. 갑자기 나나 잘해야지 누구한테 뭐라고 하냐 이런 마음이 좀 드는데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봤습니다. 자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몇백만 원짜리 막 과일을 한 달에 막 그렇게 시키고 하루 종일 막 이 학원 저 학원 막 운전해갖고 학원 뺑뺑이 돌리시면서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자녀 스스로 원하는 대학에는 갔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원하는, 특별히 엄마가 원하는 대학에는 못 갔습니다. 그 과정을 제가 듣고 갈등 상황에서 대화를 하면서 이제 들었던 것들인데, 어머니는 내가 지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갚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녀는 나는 받은 게 없다. 나는 사랑받아 본 적이 없다.
행복해 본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행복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겠어요? 있었겠죠. 그런데 그때의 감정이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 잘못된 거는 뭡니까? 내가 이렇게 사랑했으니, 내가 너에게 이렇게 줬으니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에게 갚아야 돼 라는 게 잘못된 거죠. 이런 방식으로 가면, 사랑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평생 서운하고 평생 싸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 것이죠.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닌 겁니다. 내가 이만큼을 사랑해줬으면 내가 그만큼을 받아야 되는 어떤 그런 형식으로 되는 게 사랑이 아닌 거죠. 사랑의 빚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닌 겁니다. 제가 부모가 되고 아빠가 되고 삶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이랑 밖에서 밥을 먹으면 여러분 뭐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보통 엄마, 아빠, 딸 이렇게 셋이 있으면 어떻게 메뉴를 시키겠어요? 엄마 거, 아빠 거, 아이 거 세 개 시키거나 아니면은 엄마 거, 아빠 거 시키고 뭐 이렇게 자녀에게 나눠줘서 먹는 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두 개를 다 얘가 먹을 만한 거, 얘가 좋아할 만한 걸 시켜요. 그리고 얘를 먹이면서 남은 것들을 조금씩 먹으면서 식사를 합니다. 그냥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버렸어요. 어제도 그랬는데 새우볶음밥과 낙지뚝배기를 시켜서 새우볶음밥 없는 볶음밥을 먹고 낙지 없는 낙지뚝배기의 국물에 밥을 먹으면서 애를 먹입니다. 그리고 애가 막 손으로 낙지 쪼물딱쪼물딱 물컹물컹 재밌다고 만진 거를 그냥 먹으면서 이제 식사를 한단 말이에요. 아, 내 인생 진짜 비참하다 막 이럴까요? 아, 내 진짜 낙지도 못 먹고 새우 없는 새우볶음밥 먹고 아, 진짜 막 이럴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렇지 않습니다. 아무렇지 않아요. 그냥 오히려 그것조차 소소한 행복으로 다가옵니다. 부모로서 이런 경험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 부모님이 나에게 빚진 거 없는데 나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구나. 내가 하는 이 조그만 거, 내가 하는 이 조그만 거 하나로도 나는 부모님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부모님 저에게 제가 지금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주셨거든요. 부모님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아, 나에게 빚진 거 없으신데 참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 내가 내 자녀에게, 내 딸에게 이것을 내리사랑이라고 하죠. 이렇게 갚으며 부모님께 다 물론 부모님께도 잘해야 합니다. 잘해야 하지만 최선을 다하지만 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이렇게 자녀에게 대신 전하며 대신 갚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만약에 뭐 제가 나중에 딸한테 너 나한테 어렸을 때 이만큼 빚졌으니 갚어, 이런 식으로 사랑한다면 이 관계가 온전하게 유지될 수가 없는 거겠죠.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이만큼을 줬으니 네가 나에게 빚졌으니 나에게 이만큼을 갚아라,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결국 어떤 의미입니까? 사랑을 하는 것이, 사랑을 할 때 내가 중심이면, 그리고 받은 사랑보다 준 사랑만 생각할 때, 그리고 또 내가 빚진 자인 것을 생각하기보다 내가 빚을 준 사람으로만 생각할 때 그 결과가 좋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사랑한 것, 그 빚 받아야겠다 할 때 절대 그 만족이 없죠. 절대 만족이 없고 참사랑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늘 서운해야 하고 늘 섭섭해야 하고 가슴 아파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이 나한테 빚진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이기에, 그리고 그 빚을 예수님에게는 결코 다 갚을 수 없기에 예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나의 이웃들에게, 내 형제 자매들에게, 그들에게 예수님께 갚을 수 없는 빚을 갚으면서 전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명 프로젝트 하죠. 오늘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하등 상관없는, 관계가 없는 사람들일 수 있죠. 그럼에도 왜 이것을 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까? 우리가 사랑의 빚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 사람 결코 예수님에게는 갚을 수 없고, 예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영혼들에게 부족하지만 작지만 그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또 이어서 10절에 보면 사랑에 대한 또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사랑을 뭐라고 나와요? 10절에 해를 입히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른 번역본에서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는 이런 번역이 있습니다. 좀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이제 묵상하고 좀 찾아봤는데, 신약학자인 폴 락트마이어라는 이 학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성경을 보고 많이 배우기보다 드라마나 어떤 영화나 이런 곳에서 더 많은 영향을 받아왔다. 영화와 드라마를 통해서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사랑이 감정적인 영역에 한정되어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거예요. 사랑을 감정으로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감정이 도저히 생기지 않는 거예요. 뭐 직장에서 뭐 누가 미워요. 뭐 막 누가 얄밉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너무나 착하고 여러분 너무나 신앙이 좋으니까, 아, 나는 왜 도저히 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지? 이런 내 자신에 대한 좀 실망 이런 거 생기잖아요. 감정적인 영역으로만 생각할 때 또 그런 문제도 생겨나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괴로워하고 사랑하지 못한다면서 좌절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은 감정입니까?
예수님께 우리가 감정적으로 사랑받았나요? 물론 그런 측면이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넘어져 있을 때 만져주시고 용기가 필요할 때 용기도 주시고 내가 상처받았을 때 내 눈물 닦아주시고 이런 감정적인 영역이 있는데 우리가 받은 사랑은 딱 감정적인 것만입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가 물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그것들을 경험하면서 막 감정이 요동치고 눈물이 막 폭포수와 같이 쏟아 흐르고 막 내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고 이런 사랑의 감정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받은 사랑은 감정 딱 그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고통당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것, 그것이 우리가 받은 사랑입니다. 감정 자체가 사랑의 전부는 아닌 것이죠. 내가 이웃에게 가지는 이 감정으로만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감정적인 게 중요해요. 하등 안 중요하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런데 감정으로만 생각할 때 우리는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어떤 함정이 있냐면 내 마음, 내 감정이 좋기 위해서 사랑을 하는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감정이 너무 좋아. 내 마음에 너무 기뻐. 그래서 여전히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 감정에 좋기 위해서 사랑을 합니다. 그렇죠? 감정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이웃에게 불편한 마음이 들고 미워지면 이게 정말 아, 난 왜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지? 나 자신에 대한 진짜 순수한 반성보다 내 마음이 불편한 게 싫은 겁니다. 나는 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지라는 그 감정이 싫은 거죠. 내 마음이 불편한 게 싫은 겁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이렇게 감정 안에만 제한되어질 때 많은 왜곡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의 감정적인 것에 앞서서 오늘 본문 뭐라고 하나요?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안에서 그에게 유익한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결국에는 마음으로도 감정으로도 사랑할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죠. 하지만 그것이 분명히 감정적인 영역에만 제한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에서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상사가 있습니다. 여우짓만 하는 얄미운 동기가 있어요. 밑에서 자기 잘났다고 치고 받으려는 후배가 있습니다. 보면 어때요? 밉죠? 화가 나죠? 미워지죠? 하지만 그들을 감정적으로 사랑하지 못한다고 해서 아, 난 왜 이렇게 사랑하지 못하지? 난 왜 이렇게 사랑이 부족하지? 좌절하고 낭망하고 아예 아, 이건 안 되나 보다. 나는 그냥 죄인이어서 너무나 악해서 이게 안 되는 건가 보다라고 포기하기보다는 사랑은 감정이 다가 아니기에 부족하지만 하나님, 제 마음에 사랑이 없고 미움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 감정은 지금 이렇지만 그럼에도 사랑해야 하기에 감정은 이렇지 않지만 겉으로라도 한번 순종해서 웃어보겠습니다.
먼저 인사하기 너무 싫지만 그럼에도 제가 먼저 인사해 보겠습니다. 그에게 불이익을 주지 않겠습니다. 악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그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도저히 감정적으로 안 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사랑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할 때, 이것은 사랑입니까? 아니면 사랑이 아예 아닌 겁니까? 감정적으로는 물론 부족함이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은 도저히 안 되는 감정적인 그런 부분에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해 나가는 겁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나와 관계가 안 좋은 사람에게 은근히 불이익 주기 얼마나 쉽습니까? 정당하게 지적을 할 수도 있고, 나에게 올라온 서류를 정당하게 이렇게 반려할 수도 있고, 이유를 잡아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하지만 사랑은 부정당한 어떤 부당한 이유로 그에게 해를 끼치거나 그에게 악을 행하거나 그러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어떤 감정적인 요소는 좀 빠져있긴 하지만, 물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으면 너무나 제일 좋겠죠. 하지만 그 부분이 너무나 안 된다고 감정적인 요소에 딱 사랑을 가둬두고 난 사랑이 안 된다, 난 그냥 이런가 보다, 그냥 이 모양 이 꼴인가 보다 하고 멈춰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저 정말 너무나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최선을 다해 하겠습니다. 내 이 감정을 가지고 저 사람에게 불이익을 주지 않겠습니다. 그에게 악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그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안 되는 부분, 그것에만 집중하기보다 그럼에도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해 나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도 너무 어렵지 않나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것을 대부분 잘하고 계실 텐데, 근데 그것을 너무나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앞에서 그래도 내가 먼저 웃어야지 하고 웃고, 아 너무나 싫고 마음으로 미운데 그래 내가 먼저 인사해야지, 아, 부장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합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막 미움이 막 솟아오를 때, 아 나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이렇게 좀 부정적인 식으로 신앙을 가지기보다는, 아 하나님 정말 인사가 안 나오는데요, 저 사람 보면 안녕하세요보다 제발 안녕하지 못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에도 저 웃으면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겠습니다. 같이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요, 정말 같이 하기 싫거든요, 도와주기 싫거든요, 저 사람이 하는 부탁 거절하고 싶거든요. 근데 그냥 내 감정은 이런데 그에게 해를 끼치지 않아야 하기에, 그에게 악을 행하면 안 되기에, 그것이 사랑이기에 저 이것만큼은 그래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예수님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모습도 분명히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감정적으로 따뜻하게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여전히 괴롭겠죠. 그 괴로움을 가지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만 있어서 그것만을 생각하기보다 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 기도와 감정이 일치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기도와 감정이 일치하지 않을 때 그 사람은 가식적인 건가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것 아닐까요? 그 사람을 향한 내 감정은 완전히 마이너스인데 그 사람에게 선한 일이 있기를 부글부글 거리는 마음을 참으면서 그럼에도 주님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더 대단한 일이고 더 큰 사랑이 아닐까요? 이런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감정적인 영역에만 우리가 국한되면 왜곡에 빠지게 되고 내 스스로에게 또 다른 한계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감정적으로는 잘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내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을 해 나갈 때 내가 받은 그 갚을 수 없는 사랑, 그럼에도 조금씩 조금씩 갚으면서 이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자로, 예수님께 사랑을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나 중심으로 사랑하지 맙시다. 이렇게 했으니 나 그래도 이만큼은 받아야지. 그러면 평생 서운하면서 평생 상처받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오히려 내가 받은 사랑 예수님께도 부모님에게도 다 갚을 수 없으니 사랑의 빚진 자로 이 땅에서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자들에게 전하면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랑을 감정의 영역에만, 어떤 감정적인 영역에만 제한하지 맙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사랑은 딱 감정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고 도저히 감정적으로는 되지 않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 단지 감정적으로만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들로 최선을 다해 사랑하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완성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서 우리도 사랑의 빚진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